죽은 땅을 살리다. 안녕하세요. 통일 한반도의 무너진 공간을 재구성한 Nehemiya Atelier입니다. 통일 후 한반도 공간을 재해석하여 북한 요덕 정치범 수용소 부지를 개선하는 프로젝트와 북한 내 황무지를 개선하는 프로젝트 총 두 가지 아이디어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남한에 집중되어 있는 이 불빛들이 한반도 전역에 골고루 퍼져나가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통일 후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어려움과 갈등 속에서 남북이 화합할 수 있는 공간을 세우고자 합니다. 황폐한 곳이 다시 세워지고 파괴된 기초를 쌓아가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화합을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이번 프로젝트의 목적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를 발표하겠습니다. 북한의 정치범 수용시설은 매우 참혹스럽습니다. 중국 연구가인 데이비드 호크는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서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와 같이 비참한 시설은 존재한 적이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통일 후 이 무너져 있는 정치범 수용소 부지를 새롭게 보수하고 생기를 불어넣는 프로젝트를 기획하였습니다. 저희 Nehemiya Atelier 팀은 통일 후 북한 요덕 정치범 수용소 부지를 개선해 요덕 풍력발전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요덕 수용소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덕 수용소는 함경남도 요덕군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는 요덕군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이곳에 수용되어 있는 사람들은 국민권, 생명권, 가족권, 주거권, 건강권, 식량권, 근로권, 교육권 등 다양한 권리 분야에 있어서 심각한 피해와 억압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는 역사상 유례가 없는 비참한 현실이고 특히나 요덕 정치범 수용소는 악명이 높기로 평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요덕 정치범 수용소 시설의 모습입니다. 보이시는 부지가 바로 요덕 수용소 시설이 있는 부분입니다. 내용 발표에 앞서 풍력발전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풍력발전은 바람의 운동에너지를 회전날개에 의한 전기에너지로 전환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시스템입니다. 풍력발전은 에너지를 안전하게 확보할 수 있으며 이산화탄소 감축에 기여를 하고 양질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평균 최소 사 미터 퍼 세크 이상의 바람이 필요하므로 입지가 제한적이고 제어가 불가능한 자연에너지 시스템의 특성상 설비 이용률이 낮으며 대형 구조물 설치로 인해 그림자, 소음 등의 발생으로 주위 환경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력발전 산업은 타 산업과의 연관관계가 높은 종합조립사업이며 정부 정책이 산업의 성장성에 많은 영향을 주는 산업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풍력발전 산업에 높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은 풍력발전 관련 사업의 기반이 되는 중공업, 철강, 건설, 발전 설비 등에 있어 강점이 있고 대신에 풍력터빈 관련 핵심 기술이 취약하고 축적된 경험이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풍력발전 산업의 고정, 고성장세로 신규 사업 참여자의 기회 요인이 확대되고 있으며 풍력발전 사업이 아시아 지역에 지속적으로 보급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선진국과 앞선 기업들과의 기술 격차를 줄여가고 풍력단지 건설 여건을 개선해 나가야 하는 발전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저희 팀이 연구 개발한 요덕 풍력발전 단지 사업 플랜을 발표하겠습니다. 요덕 풍력발전 단지 사업의 개요입니다. 사업이 진행되는 위치는 현재 북한 함경남도 요덕군 수용시설 중 일부의 부지로 선정하였습니다. 사업비는 한국 및 덴마크의 풍력발전 클러스터를 기준으로 측정했습니다. 총 삼천칠백억 원을 책정하였고 이 중 이천오백억은 국비, 오백억은 지방비, 민자로 천억을 책정하였습니다. 사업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 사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첫째로 풍력발전 제조업 산업단지의 조성입니다. 이는 풍력발전에 필요한 다양한 산업들을 한 곳에 모아 허브를 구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둘째로 국산 풍력발전기 시범단지의 조성입니다. 사 메가와트급 발전기 이십이 대를 설치하는 시범단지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앤디 인프라 조성입니다. 풍력기술연구센터를 구축하고 기술개발 기업을 지원하고 동시에 인력을 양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다음 보이시는 것은 풍력발전 제조업 산업단지 조성에 대한 세부 계획입니다. 다음은 풍력발전 시범단지 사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요덕 풍력기술연구센터 조성에 대한 사업 예정 내용입니다. 다음 보이시는 다이어그램은 풍력발전기 이십이 기가 들어선 요덕의 모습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번 다이어그램은 요덕 풍력발전 산업단지 전체를 구성한 자료입니다. 자료를 보시게 되면 풍력기술연구센터, 풍력산업클러스터 용지, 지원시설, 신재생에너지 연구시설, 국제업무시설, 변전소 등 다양한 시설들이 집적되어 구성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다이어그램은 전체 부지 중 풍력산업단지를 조성한 계획도입니다. 보시게 되면 풍력시스템 제조업체, 풍력시스템 부품업체 등의 시설들이 들어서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로써 요덕 정치범 수용소 부지를 활용한 요덕 풍력발전 산업단지 조성 계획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하고 다음 내용을 이어가겠습니다.
저희는 두 번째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계속되는 기근으로 산을 생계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무와 토지를 농사에 무분별하게 사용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나무들을 주변국에 수출하는 등 가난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악순환으로 문제는 점점 심각해져 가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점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황폐화된 땅, 잃어버린 숲, 기능을 상실한 산.
저희는 이를 단 한마디로 주민 참여형 하모니 빌리지를 구성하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대원칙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한다는 것이고 이제는 남과 북 개개인이 아닌 모두가 하나가 되어 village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주민 참여, 최소한의 공간, 숲의 부활, 화합, 오픈 스페이스, 통일, 텃밭, 저희는 이런 요소들을 잘 살리려고 합니다. 기본 사이트는 민둥산이고 주택 공급, 주변 환경, 동기부여 이렇게 이 순서로 진행될 것입니다. 주민들이 만약에 어, 주택들이 공급된 상황에서 주변 환경을 직접 살리는 그런 village를 이제 살 텐데 최소한의 공간으로 최소한의 공간과 인프라만 제공된 시설에 산다면 이를 좀 더 나은 환경으로 주민들이 직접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열 개의 가구가 한 개의 유닛이 되고 여섯 개의 유닛이 하나의 village가 됩니다. 기본적인 하우스의 예시는 이렇고요. 일 층 공간, 이 층 공간, 그 위에 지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집 앞과 뒤에는 이렇게 나무를 심을 수 있습니다. Village 앞에는 이렇게 공간이 구성되어 주민들이 창의성을 살려가지고 이렇게 숲과 나무들을 조성할 수 있고 뒤에도 공간이 있어서 어, 황폐된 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두 가구가 한 개의 텃밭을 사용할 것인데요. 이렇게 갈색으로 표시된 공간이 텃밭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실제 모습은 이렇고요. 이렇게 village가 모여 있는데 앞에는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잃어버린 산을 우리 통일한반도 주민들이 다 함께 힘을 모아 직접 조경과 공간을 재창조하면서 환경을 살릴 뿐만 아니라 남북의 화합, 적은 금액의 실현 가능성을 함께 생각해가면서 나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정 사이트를 두고 이를 개발한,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 지역뿐만 아니라 남한 지역에 대해서 적용 가능한 기본적인 모델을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및 느낀 점을 말씀드리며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번 통일 공모전의 주제 말씀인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이 절을 중심으로 통일 이후 황폐하고 무너진 북한의 땅을 어떻게 리노베이션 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요덕풍력발전 산업 클러스터와 시민참여형 하모니 빌리지를 계획하였습니다.
저희가 그린 통일 이후의 한반도는 이전에 아픔이 되었던 땅이 새로운 에너지의 땅으로 바뀌고 더불어 오랜 시간 떨어져 지내던 남북한의 사람들이 하나의 땅을 공유하며 그 땅 안에 서로 화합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전을 준비하며 본래 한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동안 서로 다른 환경과 체제 속에 살아마, 살아야만 했던 남북한의 현실이 애통하고 안타까웠습니다. 하루빨리 남북한이 하나가 되어 우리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날이 오길 소망하며 이상으로 Nehemiya Atelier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